그 찰리 중사랑 같이 도박 한판 할까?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. 건실 vs 도박. 요즘 도박이 조금 핫하긴 해. 아, 지금 제가 멘탈이 지금 다 부서졌습니다. <laughs> 아, 지금 시프인데 대가리에 지금 자투메, 자쿠메토 대를 꽉 낀 것 같아 지금. 와,
와, 삼화 뭐야, 상했네.
상했어. 썩었지. 유통기한 지났다 자쿠메토 이거. 와.
와, 저당권 낀 사람 처음 봄.
야, 이 드래곤 토넬 <laughs> 처음 본다고요? 아니, 내가 좀 시대를 거스르는 스타일인가? 아, 눈물 나네 지금. 아, 지금 멘탈 좀 터졌는데 그 멘탈 터졌을 때 옆에 위로해주는 분이 한 명 오셨네. 그 다행이다. 이 젖 같은 감정을 나눌 수 있어가지고 좋다. 와, 나 진짜 혼자 멘탈 터져가지고 일단 차벌해서 경쿠 남은 거 다 털고 고고. 오, 좋아. 화평 확투킬입니다. 시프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때리는 거 맞나요? 유튜브 영상 보니까 이렇게 <laughs> 조금 뛰어다니면서 하던데 기본 패시브 맞나요 이거?
왜냐면 가끔씩 마공 날리는 거 피할 수 있어서 그럼.
아, 아, 역시 이유 없는 건 없구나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얘들 팽들이 가끔씩 뭐, 뭐야, 뭐, 머리 같은 거 파란색으로 그 오러라고 하죠. 오러. 애들이 오러를 내뿜어가지고 공격하는데 이걸 피할 수 있구나. 이야, 역시 조상님들의 지혜. 이게 조상님들의 지혜지.
근데 쉬프는 이유 없는 것도 있어서 잘 걸러야 함.
하긴 우리 시프 조상님들이 또 다 똑똑하진 않으니까. 십붕이, 십붕이의 피를 이은 자 삼하업을 견뎌라. 왕관의 무게를 견뎌야지. 일로 와이. 수고하셨습니다. 경험치 얼마 먹는지 한번 봅시다. 쇼르륵! 백삼만, 한 오십만 정도 먹었다 봐야 되네. 뭐 평타 평타. 원투 원투 쎄 쎄 쎄 쎄. 와, 됐다. 요게 지금 제 아주 까리한, 예, 세팅입니다. 템 세팅 어마어마하죠? 이거 벗을까? 와, 이거 진짜 추한데? 코디가? 아, 코디 하고 싶다. 너무 못났어 지금. 더러워 그냥. 아니, 너무 더럽다 그냥 이 자체가 지금. 아, 좀 멋있게 나도 해보고 싶긴 한데. 요거 어때?
닥쳐 이 병신 새끼야.
고고.
제가 그 도박으로 귀지 이런 거 싹 다 할지 아니면 건실하게 그냥 팔까? 건실 사냥해서 열심히 번 거 내가 갖다 팔까? 아니면 그냥 아까처럼 그 찰리 중사랑 같이 도박 한 판 할까? 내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? 건실 vs 도박. 요즘 도박이 조금 핫하긴 해. 마음은 도박인데 머리는 건실을 말하고 있어. 심장이 하란 대로 할까? 뇌가 하란 대로 할까? 오십 대 오십이다 진짜 이거.
아기도 있으신 분이 도박해서 돈 벌죠.
<laughs> 애기도 있으신 분이 도박. <laughs> 아, 그치 그치 그치. 내가 이렇게 벌면은 맞아. 내가 지금 이 돈으로 아무것도 못하거든. 도박 들어가자. 나를 찰리 중사 앞으로 바로 갖다 박아주는구만. 뭐야, 얘한테 왜 캐스가 떠있지? 찰리, 아, 내가 이거 받아왔다. 아하. 오케이, 일단 기다려. 자, 들어가자. Let's go. 아, 내 진짜 열심히 모았는데, 어? 뭐고 이거? 그래, 끝까지 가보자. <laughs> 뒤졌다. 가보자 가보자. 만화 엘릭서. 가, 강원랜드 왔다가 지금 다 읽고 돌아가지만 난 딴다. 아크단 할 수 있다. 아, 이게 아닌데. 이쯤 되면 뭐가 나와줘야 되는데. 제발. 샐러드 그만. 저 샐러드 안 시켰어요. 게임을 하면서 느낀 거는 난 도박에 소질 없다 진짜. 이제 난
아니, 도박에 소질이 없는 게 아니라 운이 없다, 운이.
어, 운이 없어. 나는 운이 없어. 진짜 건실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.
그냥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야 된다.
음. 끝났다. <laughs> 그냥, 그냥 끝났어요. 뭐가 없어요. 그냥 없어요. 이런 거밖에 없어요 지금. 그냥 풀떼기랑, 예, 뭐 전설의 비약 백 개 얻었고 끝났어 그냥. 아, 이거나 먹어라.